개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한라급을 뛰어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연습 때는 실력이 뭐 장, 한라 장사들과 붙어도 비슷한 수준에 있기 때문에 아, 기대가 됐는데 이번 시합에는 수원시청 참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음 대회인 고성장사 씨름 대회 때 또 수원시청 모습뿐만 아니라 양평군청과 광주시청의 모습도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보는 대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번 판에서는 현재 임종걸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두 번째 판을 준비하겠습니다.
최정만 장사 이번 시합에 참가를 하지 않습니다. 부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 이제 시즌이 시작되고 나서 이번 대회가 민속씨름 대회와 리그 합쳐서 다섯 번째 대회잖아요.
네, 맞습니다.
선수들이 크고 작은 부상을 다 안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최정만 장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부상을 시합이 끝나고 나서 통화를 했는데 자기가 처음 쉬어보는 거라고 합니다.
아, 예.
씨름을 시작하고 이십 년이 넘게 했는데 이제 처음 쉬으면서 이제 마음가짐을 새롭게 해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네. 이번에 우리 박준욱 해설위원도 오랜 휴식기를 지금 갖고 있잖아요.
예, 두 달 만에 돌아왔습니다. 두 달 좀 더 걸렸죠.
살이 아주 홀쭉해졌습니다. 이따가 이 모습도 저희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니, 아니, 몸무게는 그대로입니다.
<laughs> 한라급인가요?
<laughs> 자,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가 샅바를 잡은 모습. 어우, 힘의 그 기운이 여기까지 좀 느껴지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임종걸 선수가 저 허리샅바를 상대방을 이제 받쳐놓고 잘 잡고 있습니다. 지금 박태중 선수는 조금 불리하게 잡고 있네요. 어깨를 대고 임종걸 선수가 샅바 이렇게 상대방을 자기 오른팔 위에 얹이고 있네요, 지금.
그런 모습만 보더라도 확실히 지금 청샅바 임종걸 선수가 좀 견고해요.
네.
두 번째 판입니다.
아, 또 다시 장기전. 허리샅바를 당겨주면서 임종걸 선수를 팔을 죽일.
어, 안다리, 밭다리를 시도하는 과정에서 그대로 주저앉게 하면서 두 번째 판을 따내는 임종걸 이 대 영으로 승리합니다.
아, 네. 네, 임종걸 선수 좋네요. 방금 같은 경우에.